아, 큰 게 올라와 있네요. 아, 아, 그 옆에 작은 것도 하나 자라고 있습니다. 아, 예. 옆에도 하나 자라고 있는데, 요거는 어차피 어, 채취는 안 될 것 같고, 옆에 거 요거 하나만 채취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산삼 약초산행 TV. 우와! 그렇지. 와, 그렇지, 그렇지.
Jungle. Mountain ginseng New Year Hiking T V.
아, 오늘도 산에 왔습니다. 오늘은 아, 다니면서 아, 꽃송이버섯, 지금 비가 온 뒤라 아, 꽃송이버섯 새로 올라오는 것들이 있는지 찾아볼 거고요. 그리고 다니면서 아, 산삼이 있는지 한번 찾아보면서 다녀보도록 하겠습니다. 버섯이 아직까지는 본격적으로 여름버섯이 시작되지 않았기 때문에 아, 오늘 아, 다니면서 꽃송이 버섯하고 산삼 산행을 해볼 거고요. 아, 그리고 이제 조금 있으면 아, 칠월 한 이십 일경 되면은 보라싸리 버섯이 나오죠. 그때 되면은 또 싸리버섯 산행하면서 여러분들한테 아, 버섯에 대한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네, 지금부터 천천히 이동하면서 꽃송이 버섯 있는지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네, 산행 시작합니다. 자리가 아, 많이 올라와 있네요. 이렇게 꽃이 피어 있습니다. 네, 이게 가지더부살이죠. 네, 이렇게 생겼고요. 네, 요거는 채취 안 하고 그냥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가지더부살이가 이 나오는 곳에 가면은 엄청나게 많이 나옵니다. 요거는 네, 이렇게 한 군데 올라와 있고요. 음, 조금 더 이동하면서 한번 찾아보도록 할게요. 지금 심산행을 하고 있는데 아, 분위기가 좀 좋아요. 분위기는 좋은데 아직까지 사뭇 보이지가 않습니다. 아, 천천히 이동하면서 한번 찾아볼게요. 네. 아, 이런 곳에 아, 심자리로는 아주 딱 좋은데 아직까지는 아, 보이지가 않습니다. 천천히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이거 한번 확인해 볼까요? 아, 얘도만 좀 확인해 보고.
아, 삼이 아주 크지는 않네요. 아, 좀 어리네요. 이거는 그냥 묻어놓도록 하겠습니다. 네, 묻어놓고 조금 더 한번 찾아볼게요. 아, 삼이 보이는데, 아, 큰 삼을 봐야 되는데 삼이 잘 안 보이네요. 아유, 조망만한 게 이제 생기고 있네요. 예, 오늘 처음 만난 꽃송이 버섯인데, 예, 주먹 정도밖에 안 됩니다, 사이즈가. 예, 요거는 그냥 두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나중에 한번 와서 채취하도록 하고요. 음, 요 주변을 조금 더 이동하면서 찾아볼게요. 아, 이쁘네요. 음, 꽃송이 버섯은 뭐 이제 장마철이 시작돼서 이제 올라오는 버섯들이 많이 있을 거예요. 예. 아, 예, 여기도 주먹보다 작은 게 올라오고 있어요. 아, 지금 요 옆에도 하나가 보이는 것 같아요. 꽃송이 버섯이 아직 한참 있어야 또 많이 나올 것 같아요. 아, 꽃송이 버섯이 너무 어려서, 아, 여기 있네요, 여기. 예, 이것도 주먹 정도 사이즈밖에 안 되죠. 이것도 그냥 둬야 될 것 같고요. 음, 어쨌든 아, 지금 올라오는 것들이 아, 이렇게 있어요. 예, 이것도 그냥 두고 아, 다른 곳으로 이동해서 한번 찾아볼게요. 아, 큰 게 올라와 있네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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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옆에 작은 것도 하나 자라고 있습니다. 아, 예. 옆에도 하나 자라고 있는데, 아, 요거는 어차피 어, 채취는 안 될 것 같고, 옆에 거 요거 하나만 채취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많이 자라서 벌써 아, 약간 건조 상태에 들어가 있어요. 한번 볼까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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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가 와서 아, 많이 자라있네요. 예, 하나 채취를 했습니다. 뭐 요거는 그냥 두고 갈 거고요. 요거 어린 것도 그냥 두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하나만 가져가고요. 아, 올해 채취한 것 중에서 그래도 제일 크네요. 예쁩니다. 예, 요거 하나 담고 주변을 꼼꼼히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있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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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이쁘다. 아, 이쁘게 열렸다. 아, 이렇게 살아있죠? 이것도 채취를 할게요. 아, 한번 볼까요? 아, 이렇게 해서 하나 또 채취를 했네요. 이것도 흙, 흙을 좀 털고 가야 되겠죠? 아, 이쁘네요. 네, 이것도 이쁘네요.
예, 이제 장마철이 시작돼서 버섯이 자라는 속도가 좀 빨라요. 아, 그렇기 때문에 아, 한 일주일 정도면 엄청 크게 자라요. 묻어놓고 담고서 요 주변을 조금 더 찾아볼게요. 지금 이 정도 사이즈 되고요. 예, 요거는 뭐 다른 사람이 와도 금방 눈에 띄는 거라 요거는 채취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 이것도 아, 깨끗하게 손질을 해서 아, 예, 아래쪽에 보면 흙이 많이 묻어 있죠. 예, 여기서 보면 아, 이렇게 올라와 있네요. 요거는 해서 담고 어, 요 주변을 조금 더 찾아볼게요. 예, 이렇게 또 하나 아, 채취를 했습니다. 예, 담고 어, 요 위쪽으로 서는 잣나무들이 보이는데 한번 위로 올라가면서 어, 한번 찾아볼게요. 아, 요거는 거의 다 폈습니다. 이렇게 아, 또 하나가 있습니다. 아, 요것도 지금 보면은 아, 거의 다 폈어요. 채취 한번 해볼까요? 이렇게 아, 많이 펴있네요. 이것도 가져가고요. 음. 아, 꽃송이가 만나기가 쉽지는 않아요. 어, 정말 발품을 많이 팔아야 되고요. 아, 많이 움직여야 되고, 하, 그렇습니다. 네, 여기다 묻어놓고, 이거 담고서 아, 더 이동하면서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아마 더 올라온 게 있을 거예요. 아, 이것도 작은데 벌써 다 펴버렸네요. 예, 뭐 이거 이거는 더 이상 자랄 수 있는 꽃송이 버섯이 아니고요. 다 자란 거예요. 아, 지금 주먹 정도 되는데, 네, 다 폈죠, 꽃이. 이거는 그냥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더 자랄 수 있는 것 같으면은 제가 들고 가는데 이거는 다 자란 거예요. 아휴, 아쉽네요. 조금 더 이동하면서 찾아보겠습니다. 아, 있어요? 저거는 더 자랄 수 있는 건가 모르겠네요. 아주 크지는 않은데 아, 더 자랄 수 있는 경우는 두고, 아, 다 자랐네요. 볼까요? 벌써 약간 망가지고 있죠? 이것도 가져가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아래도 보면 아, 지금 상태가 많이 좋지는 않아요. 이렇게 아, 주변에서 두 개 채취를 했습니다. 저 위쪽으로 하나가 조그만 게 보이는 것 같아요. 한번 올라가 볼게요. 아, 이것도 다 폈네. 꽃이 활짝 펴버렸습니다. 아, 더워. 이 정도 되는데 꽃이 활짝 폈어요. 이것도 이쁘네요. 계속 이동하면서 찾아보겠습니다. 아, 어, 아, 이렇게 하나가 어린이 또 자라고 있어요. 어, 아, 아직까지 많이 보이지는 않네요. 어, 조금 더 있어야 아, 많은 것들이 보일 것 같아요. 조금 더 이동 하나가 자라고 있어요.
아, 요것도 거의 다 자랐는데 요거는 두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두고 주변을 조금 더 찾아볼게요. 아, 큰 게 하나가 보이네요. 야, 아, 이것도 다 폈네요. 아주 예쁘게 폈습니다. 아, 많이 폈죠? 옆에 보면 이렇게, 어, 잣나무가, 아, 썩은 나무 옆에 이렇게 올라 있습니다. 예, 이것도 채취를 할게요. 아, 이쁘다. 음. 예, 이쁘죠? 아, 이렇게 오늘 또 큰 거 하나 채취를 했습니다. 아, 아, 이것도 조금 어려요. 이것도 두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 이렇게 잘하고 있습니다. 어린이 하나가 보여요. 주먹만 하네요. 아, 예, 여기 하나 이렇게 올라오고 있죠. 아, 요거는 조금 더 이것도 잘할 수 있는 거라 이것도 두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두고 가면 아, 여기서 더 잘할 수 있겠죠. 음. 예. 꽃송이 버섯들이 아직까지는 이제 올라오는 꽃송이 버섯들이 많이 있어요. 그래서 어, 다음 주 정도 되면은, 아, 이번 주 말고 다음 주 정도 되면은 어느 정도 꽃송이 버섯이 또 많이 올라올 것 같아요.
네, 아직까지는 조금 이른 감이 있어요. 아, 일주일 정도 있다가 다음 주 정도에 산행을 하면은 아, 다음 주에도 먹을 거는 좀 채취를 할 것 같아요. 지금 여기 보면은 여기도 주먹만한 게 하나가 올라오고 있어요. 네, 저렇게 아직까지 더 자랄 수 있는 크기고요. 이것도 어, 두고 아, 나중에 한번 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쁘네요. 아, 지금 뭐 크게 자란 것도 뜨문뜨문 보이긴 하지만은 이제 올라오는 것들이 더 많아요. 아, 다음 주 정도 되면은 채취할 수 있을 정도의 사이즈의 꽃송이가 몇 개 나올 것 같습니다. 계속 이동하면서 찾아보겠습니다. 다니면서 꽃송이 버섯 산행을 해봤는데 뭐 채취한 거는 한 삼 킬로그램? 삼 킬로그램 정도 되는 것 같고요. 아, 이제 올라오는 꽃송이 버섯들이 아, 주먹만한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은 다음 주에 또 와보면은 많이 자라있기 때문에 다음 주에도 꽃송이 버섯 산행하면서 여러분들한테 버섯에 대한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오늘 꽃송이 버섯 산행한다고 심산행은 하지 못했고요. 아, 아, 또 다음에 심산행하고 꽃송이 버섯 산행하면서 여러분들께 영상 찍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드리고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